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에게 사명을 맡겨 주십니다. 먼저 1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경비병이라고 하면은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었었죠. 무덤을 지키는 중에 천사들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왔었어요. 그 용모가 번개 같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옷은 흰 옷이었는데 눈과 같았었어요. 그 천사들을 보았었을 때 두려워했고 떨고 또 죽은 자와 같이 돼버렸었죠. 이 경비병들은 예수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고요. 그리고 가장 확실한 증인이기도 합니다. 저들이 그 빈 무덤을 보고 또 천사를 보고 또 그 되어진 모든 일들을 대제사장에 얼른 가가지고 다 보고하고 또 간증을 했었던 거죠. 그러면 대제사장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된 일들, 이 간증, 뭐 확실한 간증입니다. 그 일들에 대해서 그대로 보고받았는데 그러면 믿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여러분 믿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믿습니다. 12절부터 또 13절까지 계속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이렇게 돈으로 매수하고 진리를 감추어 가지고 거짓을 퍼뜨리게 하는 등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사실 대제사장 무리들은 그의 끄나풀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다 보고 있었었죠. 어떤 일들을 행했었는지 다 들었었어요. 이 대제사장만큼이나 예수님에 대한 간증을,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 기적의 일들, 병든 자 고쳐내시고 귀신 쫓아, 심지어 죽은 나사로도 다시 살려내는 모든 일들, 그리고 이 경비병들을 통하여서 천사가 내려왔고 빈 무덤, 부활에 대한 모든 사실들 다 들었단 말이에요. 그 모든 일들에 대한 역사적인 자료들, 그리고 간증들, 체험들, 기적들. 근데요, 그게 사람을 믿게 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이라 그러면 내가 믿겠다. 못 믿습니다. 어떤 역사적인 자료를 다 가져와라. 그래서 논리적으로 나를 설득시켜라. 설득돼요. 근데 믿지는 못하는 거예요. 믿음은 기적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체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역사적인 자료를 혹은 뭐 변증을 통하여서 설득을 시켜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은혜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으십니까? 예수님 보셨어요? 예? 본 적도 없잖아요. 예? 근데 믿어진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태어나신 것을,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믿어진단 말이에요. 예수님 죽으셨는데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데 다시 살아납니까? 근데 믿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그게 내 죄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그가 죽으신 것이 나를 어떻게 죄를 사하시느냐? 안 믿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안 믿어지니까는 누굽니까? 아프리카의 성자. 아, 예? 아인슈타인? 아, 슈바이처. 예, 감사합니다. 슈바이처. 슈바이처를 그냥 의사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신학자예요, 신학자. 그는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근데 뭐? 그게 어떻게 우리 죄를 사하느냐. 그냥 파괴적인 사랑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다. 너희들도 그렇게 파괴적인 사랑을 해라. 이걸 보여준 거지. 무슨 우리의 죄를 어떻게 씻냐. 못 믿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고 또 과학적으로 우리 체험하지도 못했고 이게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를 설득하지 못해도 근데 믿어진단 말이에요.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인 겁니다. 근데 이 믿음을 모든 사람이 다 가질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로 택정한 사람들, 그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선물이고 그 선물을 우리가 받을 때 믿어지는 거예요. 보지 않았지만, 논리적으로 설득되는 것이 아니지만, 과학적으로 체험되는 것들이 아니지만, 그러나 믿어지는 거예요. 때문에 이게 은혜인 겁니다. 대제사장, 그리고 대제사장에게 가서 간증했었던, 보고했었던 그 경비병들, 그들은 끝까지 믿지 않습니다. 경비병들은 왜 안 믿었는가? 12절 말씀을 보니까는 그들에게 돈을 많이 주었어요. 많이 주어가지고 예수님의 시체가 도난됐다, 이렇게 가서 말해라.
그거 거짓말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합니다. 15절에 보니까 군인들이 돈을 많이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그 돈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었던 거죠. 대제사장 무리들은요, 저들은 모든 간증을 다 받았는데도 끝까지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 사실도 분명히 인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감추려고, 덮으려고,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빌라도를 통하여서 로마 정부의 실을 친 그러한 무덤을 지키게까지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이 되어진 것을 다 보고를 받았는데도 끝까지 믿지 않습니다. 그들 고집 때문이죠. 자기들의 이념과 사상 때문인 거예요. 끝까지 믿기를 거부하고 믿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못 믿게도 하죠. 돈을 많이 주어서 거짓말하게 합니다. 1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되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여기 경비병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경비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도둑질해 갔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이게 그냥 단순히 대제사장 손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로마 정부의 도장으로 인봉된 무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켜야 된다고요. 못 지키면은 죽는 겁니다. 사형에 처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라 또 이렇게 말해주죠. 14절의 시작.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절대 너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할 테니까 너희는 우리가 시키는 대로 가서 거짓말해라. 예수님의 시체를 도난받은 것이라고 가서 퍼뜨려라. 그래서 15절 시작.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마태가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기까지 이 말이, 이 거짓말이 믿기 싫어서 믿기를 거부하는 이들이 만들어낸 그 말들이 퍼져서 그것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그래서 그 거짓말을 듣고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었었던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성경 믿기를 거부하는 이들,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를 거부하는 이들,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믿기를 거부해서 만들어낸 여러 가지 추측을 이론으로 만들어낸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 당했다. 시체 도난설이라는 게 있어요. 시체 도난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한 게 아니라 기절했었던 거다. 기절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냐? 그냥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그 고통에 의해서 의식을 잃어버렸었다가, 그런데 나중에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깨어난 거지 죽었다 살아난 게 아니다. 기절했다가 깨어난 거다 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게 우리 인간 이성으로 성경을 해석하다 보니까 우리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해석되지 않는 부분들을 자꾸 이성적으로 그것을 재해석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니다, 죽은 게 아니라 너무 고통스러워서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난 것이다. 그런가요? 그렇지 않죠. 로마 군인들이 6시간 동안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심장이 터져가지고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확인 사살까지 하죠. 창으로 찔러가지고 물과 피를 다 쏟아내서 완전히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시체를 내어준 거죠. 그리고 또 영적 부활설이라는 것도 또 만들어내요. 뭐냐, 예수님이 육체로 부활한 게 아니라 영적으로 부활한 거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제자들 찾아서 만나주시잖아요. 그거는 몸이 부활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다시 사냐. 그냥 영이 돌아다녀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주신 것이다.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주셨죠. 갈릴리에 찾아가셨습니다. 너희들에게 뭐 먹을 것이 있느냐? 여기 떡과 고기를 같이 나눠 먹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같이 잡수셨어요. 영은 음식을 먹지 못합니다. 육을 입으셨기 때문에 잡수신다는 거죠. 의심하는 도마에게 내 못 박힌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라. 만졌었단 말이에요. 부활하신 몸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었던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이거 그냥 성경 그대로 믿으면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믿기를 거부하여서 자꾸 이상한 거짓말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성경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창조를 선포합니다. 근데 성경 믿기를 거부하는 이들이, 하나님 믿기를 거부하는 이들이 성경 믿으면 얼마나 쉽습니까? 그게 얼마나 더 완전합니까? 완전한 지혜자, 완전한 능력자가 완전한 설계를 통하여서 창조하셨다. 얼마나 맞아요. 근데 빅뱅 대폭발에 의하여서 온 우주가 생성되었다. 그리고 생명체가 거기서부터 시작되었고, 그리고 진화돼 가지고 지금의 완전한 모습들로 우리가 만들어지고, 또 완전한 모습들로 이렇게 예. 우리 아기가 이 새벽을 깨워가지고 예배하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예. 우리 하온이. 예, 그래요. 무슨 얘기 했었죠? 예. 이 세계가 이게 어떻게 빅뱅에 의해서 어떻게 폭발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나 비과학적인 논리적이에요. 비논리적이에요. 예. 이 플라스틱 가서 픽 던졌더니 스마트폰이 탁 만들어집니까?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완전한 지혜자, 완전한 능력자가 완전한 설계를 통하여서 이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지혜와 능력으로 통치하시기 때문에 이게 완전하게 지금까지도 돌아가고 있는 거지. 그게 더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맞지 않나요? 근데 그것을 믿기를 거부하니까 자꾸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빅뱅 이론을 만들어내고 원숭이가 뭐 사람이 됐다 진화론을 만들어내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되어진 모든 하나님의 일들을 믿기를 거부하는 이들이 만들어낸 거짓말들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진리를 믿으십시다. 진리이신 성경을 믿으십시다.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전능하신 지혜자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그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통치하고 계시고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서 의롭게 살아주셨고 또 죽으셨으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구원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가 사람도 되실 수가 있었고 그가 죽었으나 부활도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시는 하나님, 물 위를 걷지도 못하시는 하나님, 홍해를 갈라내기도 못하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왜 믿어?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 모든 일들을 능히 하셨어요. 죽으셨으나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완전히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16절 말씀부터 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셨으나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어떤 죄인이든지 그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공로를, 그 은혜를 믿기만 하면 죄 용서 받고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 죄 저주로 지옥 가지 않고 천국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 복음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어요. 이제 이 복음을 믿으면은 구원을 받는 건데 가서 이 이루신 복음을 전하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으니 이제는 그 이루신 바를 우리가 믿기만 하면은 되는 거예요. 믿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전하라 사명을 주신 겁니다. 이게 예수님 믿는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예수님 믿는 자, 구원받은 자의 예수님께서 마지막 승천하시기에 앞서서 남기신 대명령인 겁니다. 우리는 이 명령을 위해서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거예요. 명령을 위해서 살고 이 명령 행하여 살다가 죽는 겁니다. 여보세요? 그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에요. 그거 아니면 이 땅에 살 이유가 없는 거라고요. 교회 존재는 바로 그거예요. 교회가 전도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은 그 교회 아닌 거예요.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신을 배반하고 세 번이나 부인한 그들, 근데 다시 만나주시고 다시 일으켜주시고 다시 사명 맡겨주셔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그 명령, 그 명령 우리 지켜내십시다. 이 복음을 가서 전하십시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받으신 주님께서 우리가 이 사명하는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세요. 능력을 나타내 주십니다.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이 사명을 위해서 살고 이 사명하다가 죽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